짠! 오늘은 필리밀리랑 죠르디의 콜라보레이션 메이크업들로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. 이렇게 엄청 귀여운 죠르디 키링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딱 가방에 달기 엄청 귀여운 키링입니다. 얘는 아이 메이크업용 브러쉬 세트라고 합니다. 이렇게 귀여운 죠르디 케이스에 나름 안에 거울까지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엄청 귀엽고 예쁜 초록색깔 브러쉬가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잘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된다. 그리고 데코용으로 스티커도 들어있습니다. 얘네는 퍼프 세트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스펀지 세트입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한 스펀지입니다. 색깔도 하얀색이랑 죠르디색이랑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헤어핀 이 종이 들어있습니다. 고정력도 좋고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빨리 메이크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 더샘의 컨실러를 이 브러쉬로 발라주겠습니다. 여기 초록색이랑 베이지 컬러를 섞어서 음, 잡티들 먼저 커버해주겠습니다. 이번엔 이 초록색으로 이 코 밑에 붉은 부분들을 커버해주겠습니다. 양을 충분히 덜어내주고 이 코 옆쪽까지 같이 붉어지기 때문에 이쪽도 같이 해주겠습니다. 이쪽에 해준 쪽, 이쪽이 안 해준 쪽, 나머지 반대쪽도 이렇게 커버해주고 이제 붉은색이랑 베이지색을 섞어서 눈가 쪽 다크서클을 커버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준 쪽, 안 해준 쪽, 나머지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좀 이렇게 넓게 넓게 좀 붉어진 부분들은 이 귀여운 퍼프를 이용해서 아까 그 동일한 컨실러 초록색으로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톡 반대쪽도 짠! 이렇게 해주면 이제 기본적인 컬러 correcting이 끝났습니다. 이 두 가지 제품 다 어, 기존 필리밀리 제품이랑 똑같습니다. 이 디자인적으로 좀 차이가 생긴 것 뿐이지 그래서 어, 좋다. 왜냐면 원래 필리밀리 제품은 어, 가성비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이죠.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주겠습니다. 파운데이션은 제가 기존에 쓰던 파워 패브릭 플러스 제품이랑 제가 기존에 잘 섞어 쓰는 페이스 오일을 섞어서 발라주겠습니다. 얘처럼 매트하고 파우더리한 제품은 사용하기 전에 꼭 흔들어서 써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구려지더라고요. 오이? 음, 거의 다 썼나 보다. 어, 됐다. 여기에 오일도 한 방울 섞어줍니다. 페이스 오일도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긴 합니다. 근데 이 제품이 조금 실리콘 같은 그런 계열의 매끈함이 있거든요. 그런 오일을 사용해줬을 때 확실히 더 피부 표현이 오래가고 예쁘게 발리긴 합니다. 이렇게 손가락으로 잘 섞어주고 아까우니까 이렇게 잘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스파츌라로 이렇게 쓱 잘해서 그리고 필리밀리의 스펀지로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조물조물 해주고 물기를 쫙 물기를 쫙 짜서 되게 아픈 스펀지처럼 변했네. 이렇게 두드려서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. 두들두들.
이제 이 남은 파운데이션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추가 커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톡톡톡 묻힌 다음에 한번 걷어내주고 좀 추가적으로 커버를 올리고 싶은 곳에 이렇게 두드리듯이 발라주면은 이제 목 쪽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주고 짠! 이렇게 파운데이션까지 다 올려봤습니다. 사실 제가 이렇게 물 먹인 스펀지 <laughs> 처음 써보거든요. 이게 되게 촉촉하기도 하고 터치할 때마다 쿨링감이 느껴져서 되게 기분 좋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저처럼 좀 지성이시거나 모공 같은 게 좀 고민이신 분들, 좀 커버력이 높은 게 좋은 분들은 이것보다는 브러쉬가 더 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확실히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모공을 메꿔주고 하는 거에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파운데이션보다는 크림 타입 블러셔 같은 거 펴바를 때 쓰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왕 말 나온 김에 바로 한번 써봅시다, 여러분. 얘는 샤넬의 까멜리아 Healthy Glow 어쩌고저쩌고 암튼 그 제품입니다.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솔솔솔 해서 아까 그 제품으로 묻혀서 발라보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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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? 진짜 되게 엄청 healthy glow하게 healthy glow합니다. 이렇게 둘이 조합이 진짜 좋다. 이제 이 투쿨포스쿨의 쉐딩을 이 브러쉬로 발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잘 동글동글 해서 어! 털어줬더니 사라졌어. 적당히 털어야겠네 얘는. 코를 해주겠습니다. 음, 중간을 한번 끊어주겠습니다. 이 좀 동글뾰족한 브러쉬로 제일 어두운 컬러를 묻혀서 이렇게 코 밑쪽에 여기랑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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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가장자리도 이렇게 코 쉐딩은 끝내주고 이 얼굴 라인 쪽은 이 필리밀리의 다른 브러쉬를 써주겠습니다. 이렇게 턱은 제일 어두운 색을 듬뿍 묻혀서 턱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턱을 따라서 이렇게 이 경계 쪽 귀 뒤쪽으로 살짝 풀어주고 그리고 이 턱 밑은 조금 더 넓게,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이렇게 턱까지 해주고 제일 어두운 색을 피해서 나머지 두 가지 색을 섞어준 다음에 여기 한번 쭉 찍어주고 외곽 따라서 이렇게 대충대충 훑어주고 그리고 블렌딩, 턱도 블렌딩. 이렇게 쉐딩까지 끝내고 이제 이 지방시의 프리즘 어쩌고 파우더를 아워글래스 파우더 브러쉬로 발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 궁합이 되게 좋거든요. 일단 사이즈가 딱 맞아가지고 이 파우더 특유의 이 네 가지 색을 다 섞어서 써야 됩니다. 이거에 되게 하기 좋고 그리고 뭔가 제형감이 어, 둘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얘로 그냥 얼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광을 잡아주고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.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하고 나서도 너무 텁텁하지 않게 이렇게 광이 살아있습니다. 음, 다 오일의 힘이다. 오일을 섞어 바르면 아주 좋다. 아, 이제 이거 빼야겠다. 어? <laughs> 어떡하지? 어...
됐다! 이게 아까 머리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그쵸? 이제 이 아워글래스 하이라이터를 이 브러쉬로 발라주겠습니다. 이 제품은 세 가지 색을 다 섞어서 쓰면은 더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그래서 세 가지 색을 다 이렇게 섞어서 마지막으로 이 날카로운 브러쉬로 이 가운데 컬러로 이 눈가 쪽을 조금 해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해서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끝내봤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죠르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게 출시되자마자 바로 올리브영에서 주문을 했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구성도 되게 마음에 들고 나름 내용물도 푸짐하게 잘 들어있고 그리고 진짜 귀여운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쓰는 내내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죠르디 키링도 진짜 잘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기분도 좋고 뭔가 행운도 상승할 것 같고 메이크업 기술도 상승할 것 같은 그런 좋은 세트였다. 음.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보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강추드립니다. 귀여워요. 추천 <laughs> 끝.